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사집의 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먹어볼 거냐면 바로바로 짠! 이거 라이스페이퍼 먹어봅니다. 얍!
소스 맛있지, 엄마?
응. 땅콩 소스랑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짠. 대박. 여기는 안 끈적거리는데 저쪽은 끈적끈적거려요. 맛있어요.
맛있네. 그럼 그래서 일부러 그거 샀어. 너 먹으려고.
우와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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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먹어볼게요.
약불로 녹이고 있어. 땅땅 얼어가지고. 엄마 피곤해 보인다 오늘.
어, 피곤하네.
안 하려다가 수아 안 보려다가 보고 안 보다 보고 집안일 안 하다가 하니까.
어, 어, 피곤하네. 너는 안 피곤해? 피곤하지?
아니, 근데 뭐.
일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?
맛있어요.
아직 뭐 일할 게 없지. 일할 게 없고 아직까지는 그냥
적응 기간.
어, 하는 게 없지.
김수방 이거 먹어?
응.
먹어?
좋아.
좋아해?
응.
수아빠 거 좀 남겨놔.
어차피 오늘도 있어.
아, 그래?
순환이가 먹네.
그러면 내일 야채거리 또 사다가 해줘.
응.
엄마 내일 없어.
응.
왜 아침에 가?
내일 오후에 나사냥 아줌마 장사 끝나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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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도 있잖아. 그지?
아빠, 모르겠어. 아빠는 어떻게 될란가.
아빠 오장가 잠 빼먹으면 혼자서 안 가지.
시골에 갈란가. 아니, 용인.
용이는 왜?
친구들이 전화가 왔어.
아, 그래?
어, 내일 가봐야 안 돼.
엄마 내일 오나?
아니, 모레.
나 하룻밤 자고 와?
어, 어, 1박 2일이야. 위자 아줌마네 펜션에서.
자유네. 왜 이렇게 안 녹냐?
야.
집에 파프리카 더 있나?
파프리카 있는 거 썼단 없어.
응. 응, 없어.
응.
잘 먹네.
수아, 엄마 제법 많이 먹었어.
어, 근데 많이 들어가냐?
수아, 자.
맛있죠. 세 번째.
모닝빵에 저 싸서 먹어봐.
짠.
응. 어? 샐러드?
짠. 먹어줄게요.
너.
먹어볼게요.
음.
나는 점심에 세 개나 먹었어.
소스도 땅콩 소스도 잘 뿌리고 찍어줄게요.
냉장고에 있는 저기는 다 먹었어.
먹어보겠습니다.
김치 냉장고에 거 꺼내갖고 넣어 먹어.
모닝빵?
모닝빵 그거 우리가 엄마 소스 만들어.
응.
이거 넣어서 먹어도 돼.
맛있어.
모닝빵에.
그치, 훨씬 맛있지, 그러면.
그럼 오이 대신에.
진짜 맛있다. 짜란.
한살림에서 신선한 거 사긴 샀는데 이런 거는 빨리빨리 먹어야 돼.
그럼 이따가 저거 고기 되면 고기에다 저것만 싸 먹어도 돼.
맞다.
응.
소스 뿌려 먹어야지. 요또또또또. 얍. 와! 소스가 떨어지네.
그 미리 꺼내놨어.
뜨거운 불에다가 익혔네.
아, 콘에도 땅콩 소스가 들어있어요, 여러분.
한 봉지만 사길 잘했네.
한번 그걸 먹어볼까?
저기다 갖다 놓을게. 응. 아니 이거 나 이거 계속 먹으려고.
맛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다음에 그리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! 진짜 안녕!